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마리아의 몸에서 출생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약혼자였던 요셉은 결혼도 하지 않은 자신의 약혼녀 마리아가 임신을 했다는 소식을 듣고 많이 걱정하고 두려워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이스라엘 풍습에 의하면은 결혼하지 않은 처녀가 임신했을 경우에는 사형을 당하기 때문입니다. 약혼녀 마리아의 임신 소식을 듣고 많이 걱정하며 두려워하던 요셉에게 주의 천사가 나타나서 알려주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너의 약혼녀 마리아가 잉태한 것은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위로해 주시고 안심시켜 주셨습니다. 그런 뒤에 이제 태어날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라 라고 이름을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온 백성들을 구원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미리 예언을 하셨습니다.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예수님의 탄생은 수백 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셨던 예언의 성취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의 천사의 말씀을 듣고 요셉은 믿음을 갖고 자기의 아내 될 마리아를 데리고 집에 들어와서 생활하다가 아기 예수를 출산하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거저 값없이 구원을 받았지만 우리가 구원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결코 흉내내 낼 수 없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희생시켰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늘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대속의 은혜에 감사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가장 원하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의로운 생활, 거룩한 생활, 정결한 생활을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죄가 가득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하며 이 세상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신앙의 모범을 보이며 살아갈 수 있는 도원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